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으로 하는 여행 설명회 로마 도슨트 더 팀 프로덕션의 민지입니다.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조명 속에 빛나는 콜로세움 야경을 외부에서만 함께 걸으며 감상했었죠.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 드디어 콜로세움 안으로 들어갑니다. 수천 년 전 검투사들의 함성과 관중의 환호가 울려 퍼졌던 그 현장. 웅장한 아치와 복잡한 통로 속에서 로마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 콜로세움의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콜로세움 1층에 서 계십니다. 콜로세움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관중석을 지탱하고 외부 소음과 위험으로부터 경기를 보호하는 큰 벽이 경기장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1층은 경기장 혹은 무대로서 검투사들의 결투와 공연이 펼쳐졌던 곳입니다. 원래는 나무 바닥 위에 모래를 깔아두었다고 합니다. 그 아래 지하 공간은 히포지움이라 불렸는데 검투사와 맹수들이 차례를 기다리는 대기장이었습니다. 지하와 무대는 도르래와 밧줄 장치를 이용한 엘리베이터로 연결되어 맹수나 장치들이 극적인 순간에 등장할 수 있었습니다. 1층에서는 시야가 조금 제한되는 것 같네요. 더 좋은 전망을 보기 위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2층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작은 박물관이 있네요? 여기에는 콜로세움에서 발굴된 유물들과 세월 속에 떨어져 나온 건축 장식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기둥 머리 장식부터 조각 파편까지 당시 장인의 솜씨를 그대로 보여주죠. 또한 콜로세움의 역사와 구조, 경기 방식에 대한 설명도 자세하게 적혀 있어 내부를 보기 전에 이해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2층에 올라오니 1층에서 보던 모습과는 다르게 콜로세움의 세 구역이 뚜렷하게 구분되어 보입니다. 가운데가 경기와 공연이 열렸던 무대, 그 아래 미로처럼 얽힌 공간이 검투사와 맹수들이 차례를 기다리던 지하 대기장, 그리고 그 둘을 둘러싼 거대한 벽이자 관중석입니다. 당시 관중석은 신분에 따라 자리 배치가 달랐는데 황제와 귀족은 가장 가까운 자리에, 서민들은 높은 곳에 앉았죠. 지금 보이는 무대는 일부 구간만 덮여 있고 나머지는 지하가 보이게 비워져 있습니다. 이는 당시의 무대 준비 과정이 진행되던 지하 구조를 관람객이 직접 볼 수 있도록 한 것이고, 복원된 무대 구간은 그 위에 서서 당시 검투사의 시야를 체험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복원된 무대 구간에 서면 2000년 전 검투사가 바라봤을 법한 관중석과 아레나의 시야를 느낄 수 있죠. 이제 콜로세움 내부 투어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밤에 보았던 콜로세움이 조명 속에서 웅장하고 신비로웠다면 낮에 콜로세움은 푸른 하늘과 햇살 속에서 전혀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여름의 로마, 높고 청명한 하늘 아래 연분홍빛 꽃들이 고대의 거대한 석조와 나란히 피어있는 모습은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역사의 무게와 자연의 아름다움이 함께 어우러진 순간이죠. 콜로세움 투어를 마쳤으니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푸른 하늘과 따뜻한 햇살 속에서 로마의 건물 사이 길을 걸어가며 이탈리아의 영원한 클래식, 피자를 즐기는 거죠. 투어를 마친 뒤 이렇게 여유롭게 점심을 즐기는 호사를 여러분들도 꼭 로마에서 누려보세요. 지금 점심을 먹는다는 건 우리가 콜로세움을 아침에 둘러봤다는 뜻입니다. 콜로세움은 이탈리아의 워낙 인기 있는 관광지다 보니 늦게 오면 인파로 가득 차지만 아침 일찍 오픈런으로 들어오면 한결 쾌적하게 그리고 온전히 콜로세움의 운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콜로세움 바로 옆에는 포로 로마노라는 고대 유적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곳으로 함께 가서 로마 제국의 심장부였던 곳을 걸어보겠습니다. 포로 로마노는 고대 로마의 정치, 종교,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로마 제국 전성기에는 원로원 회의, 재판, 종교 의식, 축제, 상업 거래 등 도시의 거의 모든 중요한 일이 이곳에서 펼쳐졌죠. 쉽게 말해 고대 로마의 광화문 광장 플러스 국회의사당 종로시장을 합쳐놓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포로 로마노는 기둥, 아치, 신전터가 넓은 공원 같은 산책로 곳곳에 흩어져 있어 걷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봐야 할 주요 유적들을 알려드릴 테니 지도를 참고해 직접 찾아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포로 로마노의 출구는 팔라티노 언덕으로 이어집니다. 이 언덕은 포로 로마노 바로 옆에 위치한 고지대로 한눈에 내려다보는 장관이 압권입니다. 저 멀리 콜로세움도 보이네요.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많이 부서져 있는 모습에 마음이 조금 조급해집니다. 2000년을 버텼지만 조금씩 무너져가는 모습에 아직 이 멋진 곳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전에 사라져버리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 더 무너지기 전에 꼭 한번 직접 와서 이 장엄한 풍경을 눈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침에 콜로세움 내부 투어를 마친 뒤 점심으로 에너지를 채우고 포로 로마노와 팔라티노 언덕을 천천히 걸으며 로마에서의 또 다른 하루를 완성했습니다. 오늘 투어도 유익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더팀 프로덕션의 로마 특파원 민지였습니다.